안녕하세요. 민동하 장로입니다. COVID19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을 위해서 지난 3월 교회에서 Health Task Force를 구성했습니다. 그 태스크포스 구성원에는 보건 방역 전문가인 이혜원 박사님, 그리고 델 메디컬 스쿨의 김성은 집사님, 그리고 오랫동안 간호사로 일하고 계신 최영미 집사님, 그리고 당회에서 임형진 장로님과 저, 이렇게 다섯 사람이 태스크포스를 구성을 해서 이 일에 대한 그 교회 지침이나 준비에 대한 그 조언을 하는 역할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4일 어스틴 그 보건당국에서 그 규정을 수정 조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교회 그 지침하고 연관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그 변경해야 되는 사항이 있어서 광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도 교회 출입하시는 분들은 출입 그 sign up 양식에 그 기록을 하시지만 앞으로는 이제 다음 월요일 7월 27일부터는 30분 이상 체류하게 되시는 분들, 목회자들, 직원들, 그리고 봉사자들, 그리고 방문자도 30분 이상을 체류해야 되는 분들은 교회에 도착하기 전에 별도의 자가 건강 확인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온라인으로 작성하실 수가 있고요. 이걸 작성하는 그 설명은 교회 출입구에도 있고 교회 웹페이지에도 게시가 됩니다. 그 웹 그 주소를 통해서 들어가셔서 작성하셔도 좋고 그 QR 코드를 스마트폰에 그 카메라로 스캔해서 작성하셔도 됩니다. 이 양식은 그 보건당국에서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 교회에서 반드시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작성했어도 내일 또 같은 그 시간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다시 매일 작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개인 신상 자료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다른 사람이 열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confidential하게 저희들이 잘 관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혹시 온라인에 접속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종이 양식도 별도로 출입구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은 종이 양식에 그 작성을 하셔서 옆에 비치된 그 수거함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30분 이하로 잠깐만 들리시는 분들은 이 양식을 작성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또 변경되는 그 사안이 출입하실 때 교회 출입구의 그 데스크에 출입 그 sign up 양식이 있는데 거기에 그 비접촉 체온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착하시면 거기에 있는 일회용 장갑을 사용하셔서 먼저 끼시고 그리고 그 체온계로 본인의 체온을 측정을 하셔서 그 기준 체온 화씨 99.6도가 넘는지 넘지 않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출입부 양식에 그걸 기록해 주시고 만약에 99.6도가 넘는다 하는 경우에는 교회 건물에 출입해 주시면 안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셔서 필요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출입 양식, sign up 양식에 그 기록하시는 내용이 지금처럼 이름, 그리고 전화번호, 그리고 들어온 시간, 떠나는 시간 기록해 주시고 그 체온 측정을 했는지 여부를 거기에 기록을 해 주십시오. 이상이 지금 이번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협조해 주셔야 될 그 수정 사항들입니다. 감사합니다.